그 얘기 한번 할까요?
저는 얘 같고요. 블로그 많이 썼어요. <laughs>
이거 뭐 할 때 되게 좋으시냐면 부동산 중개업의 진짜 진짜 현장 이야기를 전국 부동산 중개시장에서 이미 이름을 날리고 계신 분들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부동산 현장의 특급 노하우 네오비 TV를 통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중개 실무의 찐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는 네오비 중개법인 대표 이명숙입니다.
세종 몽땅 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아니, 우리 맨날 하잖아. 이름을 날리고 있는 분들 언제 와?
이름을 날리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다 바쁘대.
아무도 안 나타나?
<laughs> 조만간에 제가 정 대표님이 뻥꾸를 내기 전에 <laughs> 다른 분들을 몇 분, 많아요.
어? <laughs> 어?
제가 지금 제주도,
음. 음. 음.
전국 곳곳에, 어제도 저 제주도 갔다 왔거든요.
어. 와, 좋았겠다.
네오비에서 이름을 날리고 계신 분이 많죠. 원래 네오비에서만 이름을 날렸는데 이분들이 독보적인 자리에 갔죠.
네. 응. 어디?
일류. 1등과 1류의 차이를 아세요, 대표님?
아니.
제가 어저께 최진석 교수님의 강의를 듣다가 알았어요.
응? 어.
1류와 1등의 차이.
1등은 이해를 하겠는데 1류는?
1등은 똑같이 하면서 내가 그냥 그 사람보다 약간 높은 거예요.
응. 어. 잘하는 거? 어, 약간, 아.
그런데 1류는 아무도 하고 있지 않는 거.
어. 아, 말 된다.
그래서 1등보다 1류가 훨씬 더 가치 있다라고 하는.
그럼 우리는 인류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겠네요.
어우, 정 대표님도 이미 세종 부동산 중개업 시장에서 1류이신 것 같고, 저희는 대한민국 전체 중개업 시장에 1류를 곳곳에 만들어 드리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제도 세종, <laughs> 아니 그저께 세종, 어저께 제주도, 오늘은 방배동 이러고 있어요.
인류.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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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 오, 많이 좀 돌아다니고 전국을 누비고 다니십니다.
<laughs> 이번 주 일요일 대구. 우리 집 소는 누가 키웁니까?
아, 와. 아, 그러게요.
<laughs>
<laughs> 그냥 포기하십시오.
아이, 잘 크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잘 크고 있어요? <laughs> 다행입니다.
그렇게 전국 부동산 시장에서 이미 이름을 날리고 계신 분들이 유튜브에 아직 익숙치 않아서 이분들이 그래서 조금만 더 있다가요 막 이러고 미루고 계신 거예요.
분들. 아, 못 나타나시는구나. 어.
제가 조만간 다 초빙할 거예요.
어. 아, 빨리 좀 오십시오.
왜냐면 저희 원래 중개업 그 성공 엑스파일의 설계 자체를 기획을 제가 전국에서 진짜 와, 이렇게 하면 진짜 된다.
네, 네. 어. 어,
막 이러한 수많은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의 사례를 영상으로 만나게 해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근데 대체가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요. 어. 뭔데요?
대표님하고 나하고 케미가 너무 잘 맞다는 주변의 원성에 의해서 뭐냐, 내가 정 대표님만큼 못하면 어떡할래?
<laughs>
막 이러한 얘기들. 이것들이 그분들의 참여를 살짝 <laughs> 저지하고 있나 봐요.
아니야. 어. <laughs> 아니야. 저는 진짜 그 날리고 있는 노하우. 그게 또 저도 한정적일 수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전국에 계신 분들의 날리고 있는 노하우를 저도 같이 여기에 앉아서 배우고 싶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꼭 오십시오.
그게 필요하죠. 예, 조만간에 제가 그 소중한 분들을 같이 모시고 함께 재밌는 수다, 중개업에 도움이 되는 진짜 이야기 막 이런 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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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저 좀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얼른 얼른 오십시오. <laughs>
대표님 요즘에 이거 찍으면서 더 많이 배우고 있죠?
저 진짜 많이 배우고 있어요.
저도 얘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나?
네. 어.
정 대표님이 얘기하는 거 이렇게 수렴하고 막 이러면서 저도 좀
어. 저희도 같이 공부를 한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고 있고요. 가면서 오면서 오고 갈 때 저는 지방이다 보니까 이제 버스를 타고 다니잖아요. 타고 갈 때, 아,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막 고민하면서 내가 이게 알고 있는 정보가 맞을까? 이렇게도 생각도 좀 해보게 되고 가면서 사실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요. <laughs> 저희들이 대본을 갖고 하는 게 아니야.
써놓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우리 키워드만 잡아놓고 떠들기 때문에 참 근데 둘 다 진짜 잘 떠드는 것 같아.
이거. <laughs> 그래서 뭐라 얘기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잘했나? 못했나? 틀린 말 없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를 좀 다져보는 시간도 많이 갖고 있고, 또 중개업을 한 시작이 오래됐잖아요. 오래되다 보니까 제가 잊고 있었던 거, 잊어버렸던 거, 그 다음에 또 마케팅도 교육받은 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아, 이게 있었나? 이게 있었나? 제가 묻히고 지나갔던 것들을 여기 지금 대표님하고 얘기를 하다가 하나하나 하다가 내가 못했던 부분이 있던 거를 제가 그 다음날 가서 좀 실천 좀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많이 배워갑니다. 저희는 지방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울보다의 트렌드가 살짝 밀리기는 해요. 그러면 저는 여기 서울에 자주 와서 이렇게 움직이는 트렌드, 새로이 맞이하는 트렌드를 조금 바로 배워가서 이걸 지방에 가서 바로 써먹음으로 인해서 저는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일 벤치마크 많이 하잖아. 그죠? <laughs>
그래서 지금 진짜 현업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 들어오는 날이 쉬는 날이기도 하고, 예, 근무를 좀 안 하다 보니까, 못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데, 오시면 정말로 좋은 얘기 많이 듣고요. 많이 배우게 되고 할 테니까 또 저도 좀 더 많이 가르쳐 주시고, 저희도 소재가 고갈나기 전에 빨리 나타나십시오. <laughs>
근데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정 대표님은 유튜브 혼자서 많이 찍으시잖아요.
예. 네네네네.
제가 지난번에 혼자 한번 찍어봤거든요. 왜 이렇게 심각해지고 막 침울해지고 막 <gasps> 그래서 내가 그때 느꼈잖아요.
어, 어. 아, 그랬어? <laughs> 뭐라고?
아, 제가 이 중개업 성공 엑스파일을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가는 건 우리 둘이 <laughs> 소통이 돼서 그러는구나.
어.
아, 이거 혼자의 능력이 아니다.
아니 원래 혼자의 능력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때 그거 한번 찍어보고 와, 내가 보기 싫더라고.
어, 어. 어. 옆에서 이렇게 해주는 게 효과가 있구나.
옆에 추임새 막 우리 그거 봤어요?
뭐.
1초도 비지 않는 오디오 막 이런 얘기 올라오는 거 댓글에?
어. <laughs> 맞아요. 봤어요.
와, 그런 거 보면서 아마 정 대표님하고 저하고 한 8년 이렇게 알고 지내는 사이인데 그러면 서로 간의 신뢰가 베이스에 깔려있고 둘 다 너무 열심히 이 일을 하고 있다는 이 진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오래됐죠. 그럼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여기 한 분 또 모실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오시면요.
남자 대환영?
그냥 <laughs> 젊은 남자.
젊은 남자?
어. <laughs>
아, 젊은 남자 괜찮은 남자 있는데.
젊은 남자. 이렇게 오시면 또 같이 이렇게 어만 해도 정말로 저희들이 이렇게 방송, 이렇게 유튜브의 매체가 조금 수긍하기가 좀 쉽지 않을까.
네. 네.
한번,
저희가 금방 익숙하게 해드릴게요.
네, 오세요. <laughs>
우선 저희가 오늘 준비한 거 있는데 저희가 서서를 너무 많이 떨어서 이번에는 번외 버전으로 여기 앞에 쌓여있는 책들에 대해서 잠깐 얘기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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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까도 제가 정책 얘기할 때 이제 소개해드렸던 게 요 대한민국 부동산 지난 10년 앞으로의 10년 요거였는데 제가 한 두 권 정도 소개할 테니까 대표님도 뭐 얘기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그렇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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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 이 부의 인문학, 이게 브라운스톤 우성님이 쓰신 책인데요.
어, 어, 음, 네,
저는 이 책을 어떤 분이 보셨으면 좋겠냐면 손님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네, 어, 뭐라고?
앞으로 부동산 올라요?
아, 맞아요.
고점이잖아요. 막 이런 분들.
뭐 엄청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 나는 어떠한 대안을 말해야 드려야 되나, 부동산 흐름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포인트를 잡아야 되나, 이거에 대한 논점을 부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기본 골자에 대해서 좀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이 책이 그 부동산하고, 그러니까 경제하고 관련된 그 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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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응. 아, 어, 네, 네, 네.
무슨 상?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그거 있잖아요.
뭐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휴, 나중에 생각나면 얘기해 드릴게요.
응, 어, 어, 어,
우선은 그 부분에 있어서 그 부동산에
어, 예.
우선 노벨상, 노벨 경제학 수상한 그 책들에서 발췌된 내용으로 내용이 구성이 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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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 학에서?
아니, 그러니까 부동산 학이 아니고 크게 챕터가 경제학의 부동산과 주식 파트 두 개로 나눠지는데 이 책의 주요 골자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작들에서 발췌된 내용들이에요.
경제학에서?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응. 아, 그러면은,
예, 이게 브라운스톤이라는 저자께서 쓰신 건데 그런 건데 저는 솔직히 제가 주식을 아직 안 해요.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주식은 패스하고 나머지 파트만 봤거든요.
네,
그렇게만 보셔도 부동산 중개업을 준비하신다거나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꼭 한번 보셨으면 하는 책.
네, 응, 응. 아.
예, 그래서 아마 1장, 2장이 부동산 파트일 거고요.
음.
3, 4장이 주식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맞나 모르겠다.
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맨 마지막 총론 쪽을 보여.
어. 어. 어.
그 4장.
어.
4장이 전체적인 총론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1, 2, 4장 이렇게 보시면 아, 부동산 흐름, 부의 이렇게 경제 그래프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탄탄한 내용들로 있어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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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대표님 무슨 얘기 하실래요?
저 요즘에 세무 공부한다 했잖아요.
네.
제가
그 얘기 우리 이따 해야 되죠? 그거?
이거, 예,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에서 지병근 세무사님이 책을 내셨고 또 신판 21년도에 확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에서 책을 두 권을 내셨어. 하나 또 나왔어요. 여기 세무사님이 책 내신 게 있는데 제가 사실은 주택임대차 사업자법 공부를 시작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제 다 끝났잖아. 임대법이 다 끝난 상황이잖아. 근데 이걸 왜 공부해야 돼 하시는 분이 저한테 질문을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되게 많아요.
근데 지금 임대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사업자들의 등록이 돼 있는 분들이 거의 99% 다주택자입니다.
그죠?
다주택자분들이 이제는 종부세라든가 이런 합산배제에서 지금 배제가 되면서 양도세라든가 이런 부분의 세제 혜택을 좀 많이 못 보는 상황이 생길 때 이분들한테 주택을 매도를 하게끔 유도를 하거나 다주택자들이 취급을 할 때, 취득을 할 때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지 이 법을 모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세무 공부를 하기 전에 사실은 저도 이 책을 가지고서 공부를 시작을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따가 저희 임대사법 얘기도 한번 해볼 텐데 이런 주택임대사업자 모두 요즘에 세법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얘도 굉장히 이제 읽어보셔서
우선 이 책은 지금 작년 책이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에 개정사항이 조금 더 있어요.
네, 근데 많은 차이 없어요.
그런데 많은 차이는 없는데 어차피 약간 변형된 거라 먼저 이 책으로 기본을 좀 세우시고 이 책을 개정된 정책을 조금 이렇게 첨삭하시듯이 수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왜냐하면 임대사업자하고 관련된 책들이나 나머지 것들이 되게 꼼꼼하게 나온 것 중에는 지병근 세무사님의 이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이 훨씬 더 좋은 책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있어서 저도 작년에 정말 뚫어져라 정말 열심히 봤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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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이제 소속공인중개사가 새로 오게 되면 저는 아까 이 책과 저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이 두 가지 책은 필독서로 읽게 만들어요.
네.
안 그러면 손님 상담이 안 돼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주택자분들이 지금 여기 임대사업자에 많이 등록돼 있어서 이분들이 지금 세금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움직임을 봐야 될지 할 때 이걸 논하지 않으면 저희들이 상담이 안 되더라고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저 요즘에 세무 공부하면서 많이 보는 책이 이거 지병근 세무사님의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책하고, 두 번째는 저는 양도세 안수남 세무사님, 양도세 중과세.
네. 안수남 세무사님 거. 이게 아마 재작년 말책인가 아마 그럴 거거든요.
맞아요. 시간이 좀 지났는데 요즘에
그래도 기본 골자는 크게 달라지지 않고 어차피 중과하고 비과세하고 관련되는 조정 대상 지역 정도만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진짜 기준을 뭘로 세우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냥 최근 책 먼저 보시겠다라고 하는 것보다 저는 그 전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서 안수남 세무사님 원래 양도세에서 엄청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조금. 네. 네. 네.
그 부분에서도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안순원 세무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정책에 세금이 계속 부과가 돼도 그때 2017년 8.2 대책에서 특이하게 몇 가지, 그 다음에 9.13 대책에서 몇 가지, 그 다음에 2020년 6.17 대책에서 몇 가지, 7.10 대책에서 몇 가지, 이 몇 가지 팩트를 딱딱딱 찍어주시던데 그 찍어주신 거의 흐름을 자세히 보니까 이게 규제가 어떻게 생기는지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정책하고 매칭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세법 공부를 할 때는 제가 세법 공부를 요즘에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열심히 할 때 지금 현재 중개사분들이 이 책은 손에 놓지 말고 여기 임대사업자 책도 손에 놓지 말고 꼭 읽으시면서 여기에서 모르는 부분이나 이런 것도 공부를 해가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또 하나 이제 소개해드린다면 이게 램군의 책이거든요.
네.
그런데 10년 동안 적금밖에 모르던 39살 김 과장은 어떻게 1년 만에 부동산 천재가 됐을까 이런 책인데 최근에 램군의 영상을 보면 조금 방향이 조금 이렇게 다르게 흘러가시는 것 같아서 저는 램군의 최근 영상을 <laughs> 추천해드리지는 않아요.
램군도 유튜브. 맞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이 책은 제가 왜 추천을 해드리냐.
네.
부동산의 흐름 아니면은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몰라요.
네.
저도 중개업을 하고 있지만 모르던 영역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그 대표적인 게 저는 신도시하고 관련되는 거였거든요. 왜냐하면 신도시는 시장이 형성이 다 되어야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고 있는 플랜이나 나머지 것들이 그렇게 이렇게 직감적으로 오지 않아서 솔직히 저는 판교가 성장하는데도 별로 관심이 없었고 세종은 관심이 있었으나 제가 세종을 안 갔기 때문에 저와 다른 영역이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겠다. 그쵸.
그리고 그렇게 제가 투자에 집중하는 영역은 사람은 성향은 아니어서 그래서 별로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에 신도시가 조금 빠져 있었어요.
응, 응.
그리고 저도 저희 손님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 저한테 <clears throat> 신도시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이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지역이 워낙 단가도 있고 이 안에서만 이렇게 상담을 하셔야 되는 내용도 워낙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랬는데 이 책을 제가 보고 저는 이거 독서 지향 때문에 봤거든요.
그랬겠지. 예. 어. 그렇죠. 어. 네네네.
<clears throat> 근데 이거를 보고 뭘 느꼈냐면 신도시도 규모마다 차이가 있다.
어. 음. 그치.
거기에 대한 확실한 획을 그었어요, 제가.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작년에 아마 제가 독서지향에서 원포인트 레슨으로 설명을 해드렸던 책이었는데 그거를 진행하면서 저도 배운 게 많았고요.
음. 음. 음.
또 하나 전혀 부동산에 대해서 감이 없이 사셨던 분은 꼼꼼히 보셨으면 좋은 책이에요. 그래야 손님들이 뭐 가격대나 아니면은 뭐 지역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되게 잘 나와 있는 거예요.
음.
그 예로 뭐가 있냐면 이제 후반부에 지방도시를 만약에 제가 뭐 광주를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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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그럼 광주의 어느 도시에 투자해야 좋은지.
그렇지.
그게 그냥 나와 있는 거예요.
아.
어느 지역이나 가장 상권이나 학군이 좋은 쪽이 성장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 주변지로 이렇게 확산이 되는 건데 그런 것들하고 관련해서 학원가가 <laughs> 몰려 있는데 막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1급지가. 음. 어.
그래서 저도 그때 원포인트 레슨을 할 때 저도 얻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제가 막연하게 부동산을 보고 있던 일부 시장들에 대해서 이렇게 체계화되어서 정리되어 있어서.
그랬구나. 아. 아. 아.
그래서 아직 부동산을 한 번도 투자해보지 않으신 분 무조건 강추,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싶으신 분은 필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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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이거하고 관련된 영상이 네오비 어딘가에 있어요.
어. 어.
그런데 일부러 썸네일이 좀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아.
왜냐하면 네오비 TV가 공인중개사들만 보시는 데가 아니고 일반인들이 많이 보는 영상이어서 그 영상이 하여간 어딘가에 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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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오비하고 관련된 채널을 꼼꼼히 보시는 분은 찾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음?
저는 요즘에 그 영상을 어떤 데도 쓰냐면 가끔 손님들 중에 아, 대표님, 저 대표님한테 강의 듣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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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그쵸.
저 부동산 1도 모르는데 대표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저 조금 가이드라인을 잡으면서 앞으로 투자나 아니면 다른 것들을 진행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한테 시장을 먼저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가 이 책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 어. 네.
제가 찍었던 영상도 같이 보내드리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시장을 조금 더 이해하려면 우선 내가 스스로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면에서 매우 도움이 되는 책이다. 이 얘기 드리고 싶네요.
음. 그렇구나.
또 있으세요?
또 뭐 여기 나와 있는 책들은 저희들이 뭐 독서 지향으로 어.
그죠? 그리고 요거는 저희 네오비 회원이 쓰신 건데, 신현석 대표님 쓰신 건데 그러시더라고요.
신현석 대표님. 음.
초보 중개사가 마인드 정립하기에 제일 좋은 책이다.
어, 어. 저 엊그제 또 초보중개사 미팅 한번 했는데 이 책 꼭 추천해드렸어.
수많은 공인중개사 창업 바이블 이런 거 되게 많이 있는데요.
네. 맞아요.
이 또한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드릴게요.
아, 걔는 정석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 중개업 하신 분의 그 노하우가,
되게 저희가 오늘 요 앞에 책을 되게 많이 쌓아놨는데요.
음,
앞으로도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그 책에 담겨있는 내용.
음, 음.
저기 있어요. 부동산상식사전 그 얘기 한번 할까요?
저는 얘 같고요. 블로그 많이 썼어요. <laughs>
이거 뭐 할 때 되게 좋으시냐면 중개는 1도 안 해봤잖아요.
어, 어, 어,
그런데 확정일자 손님이 물어봐. 그럼 거기에 대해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냥 알긴 아는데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어. 음,
그런 것처럼 이 부동산 상식사전에 있는 내용을 내가 누구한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바이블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맞아요.
그런데 항상 부동산하고 관련해서 개정판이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발 중고서점에서 사서 보지 마시고 이 책 하나는 꼭 신간을 사서 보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신청. 네. 그러니까 저도 이 책 가지고서 블로그 쓸 때 활용도 많이 했고요. 이거 내용 갖고서 제가 모르는 부분, 또 그다음에 제 분야가 아닌 부분, 그런 것들 많이 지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진짜 책꽂이 하나 정도는 갖춰놓고 계속,
그리고 책을 다 보지 않으시더라도 제목에 뭐뭐뭐 나와 있는지 정도는 먼저 봐두시면 나중에
어, 그럼요. 그럼요. 어,
뭘 찾아볼 때 이 책에 있는 줄은 알 거 아니에요.
음, 그럼요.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다 보고 싶지만 다 못 보는 경우에는 제목만이라도 꼼꼼히 짚고 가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여기 지금 많은 책들이 있을 때 이게 저희들이 독서지향, 독서 모임 이런 데서 검증하고서 서로 막 읽고 좋은 토론하고 좋은 얘기 많이 했던 책들인 것 같은데 저도 많이 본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한두 권은 또 낯설은 것들도 있기는 하네요.
네.
그래서 한번 더 지켜보고 안 읽었던 책은 가서 열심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외에도 앞으로 다른 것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한 것들은 저희가 영상 찍으면서 하나하나 한 주에 하나씩 이렇게 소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이러다가는 중개업 진짜 잘하시겠는데요?
네. 네, 그렇게 중개업을 잘 모른다 하지만 나의 앞으로의 갈 길로 중개업을 선택하셨다 이러시면 관련된 제반 지식들, 이런 상식들 이런 것들을 베이스에 좀 깔면 손님 상담할 때 좋으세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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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그럼 여기 지금 참고서 읽고서 도움들 많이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정말로 전문 중개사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번외 버전으로 설명해드린 책 설명, 앞으로 대표님들한테 작지만 큰 의미를 남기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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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